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이렇게 살아서 만나니까 좋죠? 아, 이거 꼭 태극기 집회 생각납니다. 아, 정말, 예. 아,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모르고 여기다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운이 좋은 편이에요. 2층도 있고, 또 딴 집으로도, 아니, 저 호주에서 오신 진아베어. 야, 이게 얼마만입니까? 예, 네. 아유. 그 곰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그때 주신 거. 아니, 저는 뭐 부산 창원이 제일 멀리서 온 줄 알았더니 지금 호주에서 <laughs> 오신 분도 계시고, 아까는 미국에서도 휴스턴에서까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예, 아, 정말
지금 많아요. 외국에서 뉴질랜드, 저기 뭐야, 뉴질랜드, 시카고, LA, 그다음에 마닐라, 또 캐나다, 독일, 스위스, 거기서 지금 의원님하고 같이 우리가
네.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식사 이거 조금씩 드시면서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아, 이게 뭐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동안 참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예, 그래도 이렇게 다시 우리가 모일 수 있으니까 그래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죠? 네, 정말 행복합니다. 자, 이제 또 어떤 분들은 또 저를 제일 많이 사랑해 주신 분들도 우리 태극기이고, 한때는 또 저를 제일 서운하게 생각하고 그랬던 분들도 사실 또 태극기를 드신 분들입니다. 야, 김진태, 넌 도대체 왜 거기서 뭐 하고 있냐? 어? 빨리 나와서 같이 좀 우리하고 뭐 해야지! 이렇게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줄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있는 당, 여러분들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으시죠?
네, 그게 솔직한 심정일 겁니다. 저 아직도 이 자유한국당이라는 말이 잘 안 나와요. 저도. 그게 정말 솔직한 심정이에요. 잘 안 나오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리 밉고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그 당은 옛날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당, 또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공화당, 그 뿌리를 그대로 이어받은 당인 거는 맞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거기서 누구누구가 마음에 안 들다고 에이씨 하면서 뛰쳐나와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거는 아니고요. 아니 주인이 누군데 누가 누구를 나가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역시 그래서 여기서 힘을 기르면, 예, 거기서 힘을 길러서 지금 당장은 뭐 어떻게 힘들더라도 이렇게 권토중래 정말 와신상담 이렇게 하다 보면은 거기서 뭐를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 지금 우리가 몇 번째 전투를 하고 있는데 사실 탄핵 전투 졌잖아요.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우리 박통 재판 전투 지금 별로 승산이 없잖아요? 없잖아요?
맞습니다.
자, 그런, 예, 물론 포기할 때는 아니지만 세 번째 전투가 지금 뭐냐? 입법 개헌 전투입니다. 네. 이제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했다고 포기를 해가지고는 큰일 납니다. 예. 그래도 제가 있으니까 거기서 그 법사위에 차고 앉아가지고 무슨 뭐 태극기 법? 말도 안 되는 태극기 들면 처벌하는 법, 무슨 최순실 법? 그냥 막 인민재판 막 다 전재산 몰수하는 이런 거를 그래도 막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거는 제가 김진태가 똑똑해서 제 아무리 똑똑해도 소용없어요. 지금 조원진 의원 나와서 고생 많이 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큰 불만도 없어요. 가끔 통화하면 그냥 형님 아우 이렇게 하는 사이인데 고생하는데 제가 거기 가서 2명 있는 당이 되면은 아무것도 법도 막을 수가 없고 뭘 할 수가 없어요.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법이라도 막을 수 있는 건 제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미우나 고우나 여기에 116명이 있기 때문에 끌어 모아가지고 그거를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벌써 내년 지방선거 때 개헌까지 하려고 그래요. 개헌까지. 거기다 은근슬쩍 뭐 해가지고 이제 사회주의 헌법 만들려고. 그거는 100석을 단단하게 가지고 있으면 막을 수 있는 거예요. 3분의 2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당만 지난번처럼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배신 때리지 않고 정신 차리고 그대로만 앉아있으면 절대 개헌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단결을 하도록 해야지, 어디를 그냥 뭔 일만 있으면 왜 거기 앉아있냐, 옛날에는 한식에 죽으나 청명에 죽으나 뭐 하루 차이밖에 안 난다 그랬는데 한식도 지나고 청명도 지나는데 왜 아직도 살아있냐. 저도 이게 지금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다 심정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해를 하시겠죠? 일단 개헌 막아야 되고 법안 다 찾아가면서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은 법사위에서 우리가 그 국회의장하고 자리를 바꿔먹은 법사위 원장이에요. 법사위원장이 우리 당이고 제가 거기 간사로 있기 때문에 그 두 명만 반대하면은 하나도 통과를 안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세 번째 전투를 우리가 이제 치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나라 돌아가는 꼴이 지금 밤잠이 잘 안 오죠?
네,
밤잠이 잘 안 오죠? 그게 맞잖아요.
죽을 것 같습니다.
이 정말 걱정 많이 되죠? 저도 걱정 많이 됩니다. 뭐 월남 패망 직전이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포기하고 그러면 전부 다 미국으로 뭐 동남아로 다 이민을 가야 되느냐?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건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뭐냐? 딱 두 가지 제가 생각하는 거는 딱 두 가지인데 뭐냐? 월남하고 비슷하지 않냐 그러는데 첫째는 뭐냐? 월남은 공산화가 됐는데 호지명이라는 아주 그 걸출한, 물론 그 방향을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찬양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강력한 리더가 있었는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가지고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호지민하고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요?
치매 환자. 문재인은 치매 환자예요, 치매.
그래서 그게 그렇게 쉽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동안은 국민들한테 안 그런 척하고 점잖은 척, 뭐 주사파 아닌 것처럼 이러고 있었잖아요. 이제 다 뽀록이 나고 있죠.
예, 맞습니다.
다 뽀록이 나고 있죠. 끝까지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가장 최근에 요번에 중국 갔다 와서, 아니 세상에 정말 이런 등신 머저리 굴욕 외교가 어디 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인민해방가 불렀습니다.
아니 그걸 뭐 다 셀 수도 없는데 옆에서 기자가, 아까 수행기자가 그렇게 주어 터지면, 아니 정말 만약에 제가 대통령이었다고 쳐봐요, 여러분.
그냥 와야지.
옆에서 그러고 있으면 그걸 어떻게 그거를 좋다고 쫓아다니면서 뭐 말 한마디도 못하고 계속 일정을 진행을 합니까? 예?
모질이라서 그래요, 모질.
당장 일정을 취소하고 사과를 받아내야지.
고맙대요, 우리가.
일정이라는 게 별것도 없어요. 혼자 밥 먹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만나서 여러분 대국 소국 그거 보셨죠?
네. 미친놈.
내일 지금 강경화 장관이 우리 국회 법사위에 온다고 해서 지금 아주 벼르고 있어요. 제가. 네, 아주 정말 홍군형을 내주려고 벼르고 있는데
모가지 잘라야 돼.
대국 소국이 이게 정말 말이나 되는 얘기예요?
말 안 됩니다.
네?
이 나라를 완전 다.
우리가 소국이에요? 중국에 비해서?
KBS 교양.
아니 여러분 보세요. 그럼 영국 수상하고 저기 뭐야 소련 푸틴하고 정상회담을 하면 영국이 소련의 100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 면적이 인구도 훨씬 작잖아요. 그럼 영국 저희는 소국 섬나라니까 대국에서 잘 좀 챙겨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까?
안 되죠.
이거는 정말 이 근대 외교 역사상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이거를 이제 국민들이 조금 조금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다 알게 되는 거다. 그 언론 기레기들이 아무리 보도를 안 하고 용비어천가를 해도 끝까지 감출 수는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슬슬 이제 돌아오고 있고요. 귀순 용사의 뱃속에 든 회충. 우리는 당연히 예상했던 거잖아요. 그렇게 크게 놀랄 일이 아니잖아요. 그것만 가지고도 젊은 친구들이 휙휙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희망이 있는 거고, 이제 진짜 마지막 두 번째 희망은 뭐냐? 월남에는 없고 우리한테 있는 거.
애국심.
바로 이 우리 태극기 시민들 여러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비록 태극기가 지금 여러 군데로 막 분열되고 찢기고 이렇게 돼 있지만 그것도 조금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가는 길만 같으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가는 길만 같으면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고마운 분들이고, 저는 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3.1절 때, 3일, 금년이에요, 금년.
맞아요, 맞아요.
몇 년 지난 것 같지만, 저기 서울역에서부터 동대문 종로 5가까지 그게 다 찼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그때하고 상황이 더 나쁘니까 지금도 사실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30일 날 그래야 될 겁니다.
그러면 매주 그러면 몇백만 명이 그러면 모일 수 있느냐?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숨 고르기도 하고, 그렇다고 그거 나오시는 분들을 뭐라 하는 건 아닙니다. 고마운 분들이고, 또 이렇게 우리 또 많은 태극기 시민들은 좀 때를 좀 기다리기도 하고 SNS로도 싸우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막 이렇게 옆에 사람들한테도 전파하고 이렇게 해서 다 저마다 이렇게 싸우다가 결정적인 시기가 되면 우리가 다시 뭉쳐서 한번 제대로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때는 진태의원님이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 그때는 나오셔야 됩니다.
네, 당연하죠. 네, 그렇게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오늘 이제 지금 똑같은 얘기를 이제 두 번 더 해야 되게 생겼는데 그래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게 돼서 이 멀리서들 이렇게 오시고, 이 회비는 10,000원이지만 부산 창원에서 오려고 그러면 10만 원이 되고, 더 멀리서 오려고 그러면 몇백만 원 들여가지고 여기까지 와주신 겁니다. 정말 고맙고요. 조금만 천천히 들고 계시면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더 돌고, 그 다음에 아무리 늦더라도 사진은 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찍어 드릴 테니까, 예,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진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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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편하게 식사하시면서 저기 말씀 나누고 계시면요. 의원님 이제 보신 다음에 다시 오실 겁니다. 이때 이제 다.